우리 오랜만에 책이트 해피 으드 시어이든 위기인 한드앱뷰케이해볼까 하는데요. 우리 예전에는 쓸만한 영어 중에서도 생활 속에서 많이 쓰는 표현들을 좀 통역을 해본다 해서 생활 속 통역을 했었죠. 오늘 그 연습을 한번 해볼 텐데, 특히 요즘에 화제가 되고 있는 이슈, 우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여러분, 많이 걱정되시죠? 미국에서도 지금까지 오늘 날짜 1월 30일자로 한 5명의 환자가 생겼다고 해요. 그래서 지금 전 세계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것만큼 여러분도 이 이슈에 대한 이야기를 영어로 할 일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 내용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에서 말하는 것 같은 그런 말보다는 생활 속에서 우리가 쓸고 또 자주 말할 수 있는 그런 표현들을 살려서 더 배워볼게요. 이 얘기 요즘 모르는 사람들 없죠. 외국인 친구나 동료가 있다고 하면은 먼저 운을 띄워야 할 텐데요. Have you heard of? Have you heard about? 이렇게 시작을 하면 일반적으로는 맞는 얘기가 될수 있겠지만 뭐 들어봤어? 라고 하지만 요즘 이 얘기를 모르는 사람들은 없기 때문에 너 코로나 바이러스 들어봤니? 라고 운을 띄기엔 참 어색하죠? 막상 대화를 하고 싶어도 그첫 운을 어떻게 띄워야 될지 우리 입장에서는 좀 어색할 때가 있죠. 여러분이라면 이 대화의 첫마디를 어떻게 시작을 하시겠어요? 뉴스에서 들어봤니? 뭐 이거보다는 요즘에 모두 다이 코로나 바이러스 얘기만 하지. Everybody is talking about the coronavirus. 라고 하면은 쉽게 오늘 뗄 수가 있겠죠. 여러분이 모르시는 단어나 표현은 없었죠? 만약 요즘에라는 말 우리 그러면은 탁 튀어나오는 these days가 있죠. 그 말을 붙여서 표현을 해도 괜찮습니다. 현재완료형도 괜찮고 현재형도 괜찮아요. these days에 맞춘 현재완료 진행형으로 한번 문장 해볼까요? Everybody has been talking about the coronavirus. Everybody has been talking about the coronavirus. Everybody has been talking about the coronavirus. 잘 하셨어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생겨 있고 나서 우리가 정말 정말 많이 또 생활 속에서 하는 얘기는 이게 어디에서부터 시작이 됐대? 이런 발원지에 대한 이야기죠. 어떤 게 시작이 된그 발원지가 있다고 하면은 우리가 뉴스에서도 많이 들을 수 있는 얘긴데요. epicenter 이라고 해요 epicenter the coronavirus 라는 거를 상대 말하는 사람과 다 알아버린 내용이 됐기 때문에 이제부터 우리가 다 말할 내용에는 the disease 라고 paraphrasing 하던가 아니면 the germs, the virus 라고 해서 정관사 the 를 붙이면서 말을 하는 게 맞겠지요 그렇게 갈 거예요 그러면 이 병의 발원지는 중국이야 중국에서부터 시작됐어 라고 할수 있겠죠 epicenter of the disease is in China. 조금 더 다른 표현을 써서, the disease started in China. 이런 큰 질병이 전 세계적으로 돌게 되면은 매일 매일 속보에 대한 어떤 뉴스를 듣기 때문에, 아, 또 뉴스에서 들었는데 벌써 150명이 이병 때문에 죽었고. 8,000명 정도가 확진 환자로 됐대. 이런 얘기들을 더 우리가 하게 되지요. 숫자는 여러분이 매일매일 업데이트 되는 그 숫자에 맞춰서 바꾸시면 되는데요. 뉴스에서 들었대 라는 말, 우리 책을 통한 표현으로도 많이 들었었죠. I heard on the news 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I heard on the news. that 하고 이제 내가 말하려고 하는 다음 문장과 이 뉴스에서 들었다라는 표현의 풀칠을 that으로 해 준다고 간단하게 생각을 하세요. I heard on the news that. 그게 뭐냐면은 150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 바이러스, 이병 때문에 죽었대라고 하는 거죠. 150명. 이 수치가 넘어버렸다. 여러분 이렇게 넘는 그림, 넘는 그림 우리 여러 차례 했죠? over. Over 150 people. From the virus. I heard on the news that over 150 people died from the virus. I heard on the news that over 150 people died from the virus. I heard on the news that. Over 150 people died from the virus. 거의 8,000명의 확진 환자가 나왔다는 거죠. And almost 8,000 people이 지금 확진이 되었다 라고 하면 이 확진이란 말이 우리를 또 힘들게 합니다. 여러분 이런 어려운 한문어는 우리 한글도서로 풀기로 했지요. 내가 호텔, 식당 예약을 했을 때 너 이거 맞지 이렇게 약속한 거 확실하게 굳히는 firm을 하는데 둘이 같이 하는 거니까 c o n f i r m 이란 말을 써서 그 얘기를 전달할 수가 있습니다 병원에서 맞아 그리고 이 사람들도 진짜 가지고 있는 거 확실히 된 거니까 are confirmed 라고 수동태를 써야겠지요 Almost 8,000 people are confirmed 뭐가 confirmed 됐냐면은 이바이러스를 가지고 있다고 to have the virus almost 8,000 people are confirmed to have the virus almost 8,000 people are confirmed to have the virus 숫자가 나오게 되면은 우리는 많은 경우에 머리가 <laughs> 멈출 때가 있습니다 그 말은 멈추면 안 돼요, 여러분. 숫자 연습을 더 많이 해야겠지요. 숫자 못하면 제가 여러 차례 수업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내가 손해 볼 일밖에 없습니다. 돈, 액수도 그렇고요. 시간, 날짜, 집 주소 다 숫자지요. 숫자는 더 정확한 어떤 근거를 주는 듯한 느낌이 있기 때문에 숫자에 대해서는 확실히 연습을 하고 가세요. I heard on the news that Over 150 people died from the virus, and almost 8,000 people are confirmed to have the virus. 잘하셨어요. 우리가 생활 속에서 피부를 확 느끼면서 친구들하고 막 이렇게 수다 떠듯이 하는 그말 중에 하나가. 확진 환자가 네 명이 있는데 그 중에 한 명이 우리 동네에 있는 병원에 있어. 그 사람이 이리저리 하도 돌아다녀 가지고 누가 이 병에 걸렸는지 정말 알 수가 없다니까 언제 걸렸는지 몰라. 이런 얘기들을 자주 하잖아요. 먼저 여러분 이렇게 복잡한 문장은 생각의 의미 단위로 자꾸 앞에서부터 중요한 포인트를 나눌 수 있는 만큼 의미를 나눠 주면서 붙이는 게 좋습니다. 예를 들면 네 명의 확진 환자들 중에 한 명이 우리 동네에 있는 병원에 입원했대 잖아요. 그러면 네명 중에 그한 명이라고 먼저 이 의미 단를 떼줄 수 있는 만큼 좀 앞에다가 먼저 둬볼게요. 네명 중에 한 명이니까 among the four confirmed cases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네건 중에 한 건으로 볼 수도 있어요. cases Among the four confirmed cases. Confirmed. 이미 확진이 된, 확정이 된 cases. 그 중에 또한 명이라고 얘기를 붙여주면 되겠죠? 만약에 이거를 read on form, 글로 쓴다면 아마 컴마를 붙인 다음에 One of them. 이라고 다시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말도 그렇게 할수 있어요. One of the four confirmed cases. One of them. 사람이. 우리 동네에 있는 병원에 입원했대 라고 하면은 병원 측에서 이 사람을 인정을 해 줘서 어 환자야 들어와 라고 해주는 그림이 있잖아요 그때 바로 여러분이 인정하다 라고 외웠던 동사 admit 를 쓰는 겁니다 이때 강세는 동사 admit 그두 번째 아이에 있어서 admit 라고 한다거나 admit 라고 할때그 어가 들리지 않는 뒤쪽에 있어서 admit, admit. 만약에 이 사람이 입원이 되었다라고 과거라고 한다면 수동태를 써서 one of them was admitted, one of them was admitted to the hospital. 우리 동네에 있는 거니까 in our neighborhood로 말을 할수 있겠죠. 뭐 이런 수동태 he was admitted 나 아니면 admitted가 그러니까 번뜩 떠오르지 않으면은 이미 여러분이 알고 있는 거를 쓰는 겁니다. He is In our neighborhood hospital. One of them is in our neighborhood hospital. 그리고 그 사람이 막 여기저기 돌아다녔대라고 하면 여기저기니까 here and there이라고 할까요? 물론 그 말이 틀린 반은 아니지만 구체적인 그림은 이곳 저곳 다른 많은 곳들을 다녔다라는 의미가 더 담기게 되겠지요. 그래서 he went to a bunch of different places like restaurants and coffee shops and stores. 이런 식으로 말을 붙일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a bunch of는요 a bunch 이렇게 하나의 꾸러미 안에 여러 개가 있는 거를 그려 보시면 은그 동질의 것들이 있는 여러 개의 그림이 잘 들어오죠 다시 한번 해 볼게요 He went to a bunch of different places. 라고 까지만 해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도 그렇게 병에 걸렸는지 아직 모르는 거야 누가 걸렸는지 어떻게 아니 이런 말인 거죠 여러분 누가 걸렸는지 몰라 라고 하면 I don't know 이 말이 아니라 정말 구체적인 건그 누구도 모른다 라는 전체 문장의 부정으로 봐서 Nobody knows 라고 말을 시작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거인지 아닌지 확실하지 않아 라고 할때 우리가 whether 을 붙여서 자주 말하곤 했었죠 Nobody knows whether 그 들의에요 직역을 하자면 그런데 이렇게 돌아다니는 일반인들을 받을 때 우리가 they 라는 거 받기도 하죠. Nobody knows whether 이 사람들이 they 는 결국 nobody's 에 해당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른다는 거예요. 노출이 되어졌는지를 이미 과거에서 노출이 된 상태로 끝나서 지금은 아직 발현이 안된걸수 있잖아요. 한번 노출은 됐었고 그래서 they were exposed. 라고 이때도 수동태를 써서 말을 할 수가 있습니다. exposed 된 거는 그 병균들이라고 the virus를 받는 the germs로 바꿔서 또 말을 할 수가 있겠죠. Nobody knows whether they were exposed to the germs. Nobody knows whether they were exposed to the germs. 그러니까 누구라도 그 병에 걸릴 수가 있다니까 anyone can get 하고 병에 걸리다라고 하면 병에 걸리든게 걸리다가 뭘까 또 이런 한국어가 아니라 전염이 돼서 내가 in fact 된다는 거죠. 이때도 수동태를 써서 말을 할수 있는데 그 수동태를 쓸때 비동사에 대한 PP형을 쓰는 거보다는 이게 움직임이 더 보인다면은. get을 이용한 수동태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Anyone can get infected with the virus. Anyone can get infected with the virus. 뭐에 전염이 되고 없는 거는요? get infected with. 이 구문을 정말 많이 쓰니까 그냥 덩어리로 알아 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 참에. 이렇게 누가 걸릴지 모르는 사실이 우리를 더 겁나게 하고 공포에 몰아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that makes us도 괜찮지만 people도 괜찮아요. That makes people feel more scared라고 할 수가 있겠죠. That makes people feel more scared. 어떠한 상태가 된고 그 상태로 내가 느끼게 되지는 거니까 이때도 scared에 대한 과거 분사형 scared를 써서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게 어, 구조가 좀 어렵다 싶으면요, 여러분 더 쉽게 하는 겁니다. That scares people. That scares people. 이런 일이 있을 때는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전 세계 전 국민들이 다 공포를 느끼지만 그 중에서 어머님들 자녀가 있는 어머님들의 또그 공포심이 또 남다르죠. 그 아이들을 보호해야 된다는 거. 이럴 때 엄마들이 정말 제일 무서워하는 게뭔줄 알아? 엄마들이 무서워하는 건 이런 얘기로 오늘 또 띄울 때가 있죠. 그게 바로 a mom's biggest fear이라고 말을 합니다. 엄마가 정말 무서워하는 건 a mom's biggest fear. 여러분 제가 최상급을 쓸때꼭더 말을 붙이지 않고 서수형을 말할 때더 말을 꼭 붙이지 않는 여러 가지 예외 상황에 대해서는 다른 영상에서 설명드린 게 있으니까 참고를 해보세요. A mom's biggest fear is 그게 뭐냐면은 아이가 전염이 되는 거잖아요. A mom's biggest fear is that the kids get infected with the virus. A mom's biggest fear is that the kids get infected with the virus. 이런 상황에서는 우리가 전철이나 버스를 탈때 그냥 회사에서도, 학교에서도 누군가 기침 한번, 재채기 한번만 해도, 어, 저거 감, 저거 아니야? 이런 식의 분위기가 있고, 그 기침을 한 당사자는 눈치가 보인다고 자꾸 그러죠. 그러면 여러분, 기침, 재채기 한번만 해도 사람들이 자꾸 경계를 하고 눈치가 보여 라는 말 어떻게 할수 있을까요? 눈치를 보다라는 말은 여러 가지 다양한 상황에서 다르게 해야만 합니다. 영어의 그게 특징이라고 했었죠. 구체적인 상황에 맞춰야 하는데요. 이 상황에서는 내가 sneeze를 atch 하거나 cough를 했을 때한 번만이라도 once 사람들이 어, 저거 혹시 저런 거 아니야?라고 불안한 anxiety를 느낄 수가 있다는 거죠. sense. 자 여러분, 제가 어떤 어휘를 끄집어내왔는지 보시죠. 이것 말고도 사람들이 이렇게 졸고 있었어요. 만약에 그런데 누가 기침했어?라고 깨죠. 여러분 아침에 일어날 때 알람 맞춰놓고 깨시죠. 그게 바로 alarm입니다. We can sense 사람들의 people's 불안함 anxiety. We can sense people's anxiety and 그리고 뭐, get alarmed 되는 거죠. and people get alarmed. 비록 뭐뭐 일지라도 또 이렇게 하면 여러분 나오시는 게 있는데 아직 일어나냐 마냐 50-50 반반의 의미이기 때문에 even if 가 맞습니다. Even if we cough or sneeze once. 다시 문장을 정리해 볼게요. We can sense people's anxiety even if we sneeze or cough once. 이런 이야기를 쭉 나누다 보면은 그 결론은 결국 예방이 최고야. 마스크 쓰고 손 비누로 흐르는 물에 깨끗이 닦고 그리고 스니스나 커플할 때는 입 막고 하고 이런 데눈 같은 데입 같은 데 코에 손대지 말고 이런 얘기들을 하게 되죠. 여러분 이 문장 또싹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예방이 최선이다. 예방. prevention이라고 합니다. 뭔가 일어나기 전에 막아 버리는 거를 prevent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대한 명사형은 prevention이고요. Prevention is the best way to prevent. 뭔가 이, 이 말이 중복이 되잖아요. 그런데 prevention을 하면은 지금 이러한 병에 걸리는 데 있어서 최고의 이 예방 낫게 하는 방법 cure이라고 잡을 수가 있는 거예요. Prevention is the best cure. Prevention is the best cure. Prevention is the best cure. 그러니까 이 마스크 써, put on a mask. 그리고 손 닦거, wash your hands. 물을 가지고 옆에 끼고 있는 게 soap. and 그리고 흐르는 물을 이어야 되죠. 뭔가 계속 흘러가는 그림은 run입니다. With running water, put on a mask and Wash your hands with soap and running water. 그리고 뭐 눈을 비비지 않도록해라고 하면 don't rub 하지마 이거가 아니라 try not to를 붙여서 and try not to rub your eyes 정도로도 또 말을 할수 있겠어요. 기침이나 재채기를 할때 입도 가리렴 가려라라고 말을 하면 가리는 거 cover이죠. 그러면 cover 입을 가리는 거니까 cover your mouth. cover your mouth 까지는 잘 하실 수 있죠. 그런데 이게 이게 손으로 가리는 게 아니라 팔로 가리래요. 그러면 손으로는 안 되는데 팔이니까 with your arm 이렇게 말 할까요? 지금 이 말은 아니죠. 그럼 팔로도 가릴 수 있으면 손으로도 가려도 괜찮은데 이때는 이 옷에 이 소매, 이 sleeve를 말하는 더 구체적인 포인트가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cover your mouth with your sleeve라고 해야 돼요. 이 옷자락에 여기 이 sleeve. Cover your mouth with your sleeve. Not your hands라고 말을 할수 있겠죠. 우리 이 문장 머리에 정리해서 한번 해 볼게요. 예방이 최선이다. Prevention is the best cure. 계속 뭐뭐를 하라고 공부를 하죠? Try. Try to put on a mask and wash your hands with soap and running water and cover your mouth with your sleeve, not your hands. And try not to rub your eyes. 여러분, 우한 이 코로나 바이러스 제발 좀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리고 저도 여기 있는 우리 지구상의 모든 사람들이 좀 평화롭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불안에 떨지 않게끔 여러분도 예방 잘 하시고요. 이게 화제가 되는 것만큼 말할 기회가 있다면 은 오늘 저랑 같이 공부하셨던 이 내용을 또 유용하게 잘 써보세요. 수고 많으셨습니다. 건강하세요 여러분. 바이.